예수님께서 육 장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죠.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신 후에 사람들이 그 자꾸만 예수님을 찾습니다. 왜? 또 예수님께 가면 어, 또 굶주리지 않을 걸 알기 때문에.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이 먹었으니까요. 남자만 오천 명이니까 여자까지 치고 어린이 어, 뭐 어른까지 하면 이만 명이 되죠. 아, 예수님께만 가면 우리가 굶주리지 않겠구나. 먹을 떡이 있구나. 먹을 양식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먹을 양식 때문에 자기에게 찾아오는 사람을 보고 예수님 안타까우신 거죠. 아, 저들이 이 표적을 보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인 걸 알아야 되는데, 야, 이들이 먹을 양식만 나한테서 찾는구나. 떡만 찾는구나. 이렇게 안타까워서 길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예, 쭉 길게 설교를 하십니다. 자, 그러다 예수님은 자기가 생명의 떡이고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사십일 절 그러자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해서 수군거립니다. 사십이 절에 이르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아니, 왜 저 사람은 우리가 요셉의 아들인 걸 아는데 왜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하냐. 엄마 언니가 마리아인 걸 알고 아버지가 요셉인 걸 우리가 아는데 왜 자기가 하늘에서 왔다고 그러지? 예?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 말하지? 라고 유대인들이 의구심을 갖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이 긴 세월 동안 이어진 논쟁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어, 사람이라는 거죠. 그의 어머니는 마리아, 아버지는 요셉, 인간이라고 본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하시잖아요. 나는 하늘에서 왔다. 생명의 떡이다. 예. 제가 말씀드렸죠. 처음부터 예수님은 하나님이다. 예수님은 이런 의식이 있기 때문에 많은 말, 이런 생각으로 많은 말씀을 하셨어요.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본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본 사람은 하나님을 봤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본 사람은 하나님을 본 거죠. 오늘 말씀에도 하나님을 본 자가 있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온 자만 아버지를 보았다고 사십육 절에 말씀하죠. 자기가 하나님이니까 자기는 하나님을 본 거예요. 예수님 말씀은. 예수님은 자기가 하나님이라는 생각이 있는 거죠. 그런데 유대인들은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니라 인간, 마리아, 요셉의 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또한 동시에 사람이시죠. 이, 이, 이런 어떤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신앙 고백이 요한복음에 있는 거예요. 내 사람들은 예수님을 신으로만 생각했거나, 그래서 인간이 아니라고 생각했거나, 또는 예수님은 사람이라고만 생각했죠. 그러나 요한복음은 예수님은 하나님이고 동시에 사람인 것을 가르치죠. 그런데 태반의 사람들이 그렇죠. 예수님을 눈으로 봤는데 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느냐. 제가 어느 날 여러분들에게 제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늘의 떡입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아니, 저 목사님 왜 그러시지? 에? 제가 부모님도 우리가 다 봤는데 뭐 무슨 소리야? 그러지 않으시겠어요? 그런 반응이 유대인들에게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이고 또한 동시에 참 예수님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결합시키는 것이 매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예. 여기서부터 어떻게 뭐가 되는 거예요? 삼위일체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인간이 이 성자라고 하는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냐, 삼위가 하나님이 일체가 될 수 있느냐, 같은 분이냐, 그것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고 동시에 사람이라는 것을 설명하는 게 이제 요한복음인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말씀이죠. 어렵지만 중요한 말씀이에요. 예. 자, 나도 저희가 이제 수요일마다 사도신경을 제가 강의를 시작을 했는데 사도신경도 이 삼위일체에 대해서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고 동시에 사람이다. 예. 자, 사십삼 절 보시면 다 서로 수군거리는 거예요. 이게 말이 돼? 무슨 소리야? 그걸 예수님께서 다 아세요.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사십사 절에 이게 이것을 받아들이기가 어렵잖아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인 게 믿어지고 나의 구세주인 것이 믿어지고 참 사람인 게 믿어지는 일은 하나님께서 하셔야 되는 일인 거예요. 하나님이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그걸 믿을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기적이라고 말하고 우리는 이것을 은혜라고 말하는 거예요.
네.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시리라 사십사 절 끝에 그랬죠. 예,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메시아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셔서 믿는 자만 마지막 날에 다시 사는 거예요. 주님 다시 재림하실 때. 요한계시록에 따르면 주님 재림하시고 천년왕국이 이어지고 마지막 천년날 끝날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죠. 예. 그 주님이 오실 때 재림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역사하셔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하나님으로, 예수님을 곧 인간으로 나의 구세주로 믿게 되는 사람이 마지막 날에 부활하는 사람이죠. 예. 사십오 절 선지자의 글에 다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고 기록되었지만, 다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듣고 예수님은 어떤 분인지 알고 성경만 읽어도 다 알 수 있지만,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는데 그것은 아버지께서 이끌어 주신 사람이다. 그 이야기를 사십오 절 사십육 절에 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에게서 온 자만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해 준 사람만 예수님을 통해 구원을 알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예. 사십칠 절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다. 이걸 믿는 자가 영생을 얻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구나. 예수님은 참된 구수, 구세주이시구나. 메시아시구나. 이걸 믿는 자가 구원받는 거예요. 예, 우리 성경, 우리 노래도 있죠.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지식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영생을 얻는 방법은 물질이 아닙니다. 영생을 얻는 방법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 것을 믿는 자가 구원받는 거예요. 근데 이 일이 쉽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셔야만 가능해요. 예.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꾸로 아, 믿게 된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사십구 절 보세요. 너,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 땅에 먹고 마시는 음식, 아무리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하늘에 저 떨어진 만나를 먹어도 다 죽어요. 다 죽습니다. 그러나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오십일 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영생하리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해 내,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영생을 위한 주님의 살. 그 주님을 믿는 자, 주님의 살을 먹는다는 건 주님을 믿고 영접한다는 의미죠. 그런 사람은 영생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 자, 여러분 여기 이 말씀이 우리에게 오늘 기도의 제목으로 다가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내려와 먹고 죽을 떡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닌 거예요.
우리의 관심은 거기에 있어서는 안 되는 거죠. 관심이 거기에 있지만 그거는 그냥 궁극적인 가장 중요한 관심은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관심은 영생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매일 먹고 살아가는 데 있는 거죠. 오십이 절 보세요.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유대인들은 여전히 예수님은 하나님이라고 생각 못하는 거예요. 어떻게 자기 살을 자기가 잘라서 먹게 하겠느냐. 예수님을 눈에 보이는 대로 인간으로 생각하는 거죠. 예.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살을 먹고 구원받는, 영적으로 구원받는 생각은 전혀 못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무지한 자들인 거죠. 먹을 것, 입는 것, 마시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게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영생을 얻는 것과는 아무런 상관들이 없는 것입니다. 먹고 입고 마시는 것은 우리가 영생을 얻는 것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이 하루에 백 끼를 먹을 수 있는 뭐 그런 위장을 가지셔도 여러분의 재산이 뭐 백 조, 뭐, 뭐 일론 머스크처럼 뭐 천조가 넘는 사람이어도 예, 돈이 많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구원받는 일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데도 불구하고 먹고 입고 마시는 것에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있죠. 나쁘다는 뜻이 아니라 그것으로 구원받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죠. 여러분 기억하시고 오늘 기억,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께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혹여 먹고 입고 마시는 것을 간구하는 기도입니까? 아니면 예수님의 뜻을 알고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한 기도 제목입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수님은 먹고 입고 마시는 문제를 썩어질 것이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예. 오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영 생명이 없느니라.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과 늘 교제하고 살과 피를 먹고 소화시켜서 주님과 아름다운 교제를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 생명이 있는 것이지 그러지 않는 사람에게는 생명이 없습니다. 생명은 영원히 영생이고 구원이죠. 오십사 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고 그것에 관심을 갖는 사람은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라.
오십칠 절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다 라고 오십팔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참된 떡이다. 나를 먹어라. 예. 여러분, 이 새벽에 우리 기도 제목이 많이 있지만 그 무엇보다 우리가 이것을 기도해야겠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것 감사하시고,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나의 구세주로 믿는 것에 감사하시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인 줄로 믿고 감사하시기를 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썩어질 것, 영생하는 생명의 떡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그런 것들을 구하지 않고 우리를 베풀어 주시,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주님의 뜻을 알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기도의 주된 기도 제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면 예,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줄로 믿고, 예, 오늘 하루도 주님의 뜻을 따르며 살겠습니다. 주님의 떡과 주님의 살과 피를 마시고 그 예수님이 내 안에 소화되셔서 주님이 내 안에 온몸에 미치고 나의 생각과 말과 행동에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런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예. 그렇게 기도하시는 이 새벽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주님의 말씀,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우리의 떡이십니다. 우리가 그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주님과 늘 동행하며 주님의 뜻에 살아갈 때 우리에게 영생이 있습니다. 저희의 기도 제목들이 혹 이 땅에 썩어 없어질 것들에 국한되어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봅니다. 우리 가정과 우리의 생업을 위한다고 하는 우리의 기도가 주님과 동떨어져 있는 것은 아닌지, 아버지, 우리의 육신의 질병과 교회를 위하고 나라를 위한 기도가 우리 주님과는 전혀 동떨어져 있는 기도는 아닌지 우리 자신을 오늘 돌아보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의 뜻과 주님과 늘 동행하는 사람을 먼저 구하고, 그러면 그 나머지 것들은 우리 주님께서 채워주실 줄로 믿고, 오늘 하루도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 일을 이루기 위해 아버지 하나님 경주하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